네, 커맨시님께서 이렇게 메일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보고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고 매매하신 내용도 보여드리면서 어떤 부분을 알려드려야 될지 한번 같이 복기를 해볼게요. 근황, 새로운 길로 가보아라. 오랜 시간 교회에 관심이 없이 살았는데 이번 주에 교회를 다녀왔습니다. 아는 형이 그 교회 사람들은 정말 열정이 넘친다 해서 그 사람들의 열정을 보고 싶어서 갔는데 정말 잘 다녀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 유튜브에서 사람들이 동기부여를 받지만 실제로 열심히 살지 않는다는 말을 하는데 왜 제 주변에는 정말 열심히 사는 사람들만 생겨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주 좋은 일이네요. <laughs> 그 교회에서 열정의 해일 앞에 서 있는 제가 정말 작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그곳 목사님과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왔는데 저를 보시고 미친 사람이라고 하셨지만 더 정말 정말 미쳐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 열정을 가지고 살고 싶다면 항상 왜? 라는 궁금증을 가지려고 노력하라는 말과 결코 포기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목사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손 벌리지 않고 더 많이 나누고 싶어서 식당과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고 있다고 하셨습니다. 뜨거운 열정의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정말 좋은 기회였습니다. 매 순간을 기회로 삼아 더 성장할 제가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잠시 이제 제 이야기를 드려보면 저도 예전에 말씀드렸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태어났을 때 처음에 천주교였어요. 천주교로 태어나자마자 저는 천주교였어요. 부모님이 모두 천주교셔서. 그리고 고등학교 때는 불교 학생회장을 했어요. 어떤 진리에 관해서 끊임없이 호기심을 갖는 것은 너무너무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우리가 왜 사는 걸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고 사춘기 때 그런 생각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점점 사는 게 바쁘고 치여 살다 보니까 이런 생각을 못하게 되는데 이렇게 어른이 돼서도 진리를 탐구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정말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리고 저는 그 이후로는 또 한번 새로운 종교를 가봤어요. 교회도 가봤고 그래서 교회는 이래서 다니는구나를 알게 됐어요. 모든 종교들이 이런 장점들이 있구나, 또 어떤 단점들이 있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됐고, 또 제가 말도 안 되게 갔던 것 중 하나는 제가 간 거라기보단 그 사람들을 불러서 저에게 고기를 사게 만들었거든요. 이것에 관해서는 제가 어떤 회원분하고 통화할 때 자세히 말씀드린 적이 있거든요. 사기꾼들에게도 사기를 안 당하고 내가 이익을 보는 방법, 내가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방법에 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다음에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20대 초반 때에 집에 누가 찾아와서 벨을 누르고 누구시냐고 문을 열었더니 불교적인 얘기를 하길래 제가 그때 불교에도 관심이 많았어서 들어와 보시겠어요? 이랬더니 그 사람들이 오히려 놀래더라고요. 왜 들어오라고 하냐고. <laughs> 그래서 아니 여기 추운데 들어와서 차라도 마시면서 대화를 해보자고 <laughs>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그분들이 되게 놀라더니 그냥 제가 차 한 잔 타드리고, 그때 부모님이 다 일하시느라고 바빠서 집에 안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차 한 잔 타드리고 얘기를 들어보니까 알고 봤더니 도를 아십니까? 이분들인 거예요. 그래서 얘기를 하다가 결국엔 아무튼 이분들이 저한테 고기를 사주고, 그리고 결국은 오히려 그분들이 그냥 알아서 저를 이렇게 피하게끔 제가 만들었었거든요. 아무튼 이건 좀 번외로 말씀을 드린 것인데, 그런 식으로 저는 이렇게 진리에 관해서는 늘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종교적인 것도 관심이 안 가는데 굳이 관심을 가지려고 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한번 관심이 간다면 공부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이 들고, 정말 이렇게 새로운 어떤 그 무엇이든 새로운 것을 해보려고 하시는 게 정말 멋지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오늘 저녁 6시 영화 토론 모임에 역시 다들 늦어서 전화를 돌렸습니다. 6시이니 어서 인터넷 전화로 모이라고 우리 토론해야 한다. 10분이 지나고 한 사람씩 모여서 이 모임 발전적이지 않다고 그만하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을 해주셨었죠. 그런 영화 토론 모임을 하는데 이게 과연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런 거 굳이 안 하시는 게 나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그 얘기는 그냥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10분이 지나고 한 사람씩 모여서 이 모임 발전적이지 않다고 그만하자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왜 그러는지 궁금해하지도 않고 그만하자고 동의하는 걸 보고 그만하길 잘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조님 덕분에 더 발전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제 실력 향상에 집중하겠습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무너무 훌륭하세요. 저도 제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 혹시라도 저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저는 지금은 어떤 종교에 다니고 있진 않아요. 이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면, 저는 이런 단체 톡방, 그러니까 단톡방이라고 하잖아요. 여러 명이 이렇게 있는 어떤 방. 저는 그런 방이 하나도 없어요. 왜냐면 이게 굉장히 나의 어떤 집중도를 뺐거든요, 삶에서. 그래서 친구들 관련된 것도 알아서 중요한 일 있을 때는 따로 연락을 주고, 그리고 또 어느 정도로 제가 이런 것들을 멀리 하냐면, 어떤 단체가 있어요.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어떤 자격 요건이 되고 돈을 내면 이사로 있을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좋은 인맥들을 만날 수 있거든요. 대신 오히려 돈을 받는 게 아니라 이것은 돈을 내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좋은 인맥을 만들 수 있는 단체 톡방에서도 저는 일부러 나왔어요. 나오고 되게 정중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이런 게 조금 어려워해서 불편해해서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만 저한테 알려주세요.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사무장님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그래서 그때조차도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말씀드렸던 책 있죠? 자유로운 이기주의자. 자유로운 이기주의자 내용이 정말 제 생각하고 너무나도 일치하는 내용이 많거든요. 한 90% 이상? 그 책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렇게 왜 할 수 있는지를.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내 관심을 자꾸 뺏을 수 있는 어떤 게 있다면 그것을 끊어내려고 노력해야지 내가 스스로 그것을 만들려 하시거나 들어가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면 거기서 분명히 쓸데없는 또 일들이 생기거든요. 물론 나중에, 진짜 나중 돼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떤 것들을 이뤘을 때 그때는 뭐든지 마음대로 하셔도 돼요. 그런데 지금은 진짜 선택과 집중이잖아요. 어떤 것을 우리가 선택을 딱 해서 거기에 모든 역량을 쏟아 부어야 돼요. 그런데 자꾸 내 집중도가 새나갈 수 있는 어떤 것을 만들면 당연히 안 될 뿐더러 혹시 내가 하루에 무의미한 어떤 쓸데없는 관심이 나가는 어떤 게 있는지를 체크해 보시고 그런 게 있다면 없애시는 게 나아요. 다만 만약에 그 어떤 것이 나에게 힐링을 주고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를 팍팍 준다, 이런 거라면 문제가 안 되지만 그런 게 흔치 않아요. 사람들이 모이면요, 정말 좋은 사람끼리 모여도 갈등이 꼭 생기더라고요. 누구랑 누구랑 사이가 안 좋아진다든지 막 그런 아주 사소한 것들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꼭 조심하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매매 일지를 이제 보여드리고, 3일절에 일을 쉬어서 평일 업무량이 많아서 매매를 많이 하지 못했습니다. 5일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윗꼬리를 정말 많이 새겨들었는데 메일 보내면서 보니 제 거래 앞에 윗꼬리 캔들이 많이 보입니다 하셨네요. 이렇게 복기를 해보셔야지 알 수 있는 거예요. 복기를 안 하셨다면 아, 내가 이런 실수를 또 했구나 라는 것조차 모르고 계속해서 반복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서 계속 어떤 새로운 방법은 없을까? 어떤 새로운 매매법은 없을까? 이런 것들만 찾다 보면 안 되는 건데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이렇게 복기를 하신다는 거. 일조님 정말 감사합니다. 작은 일에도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하셨어요. 저도 이 메일 덕분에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커맨씨님. 네, 이제 한번 매매 내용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매매를 하셨어요. 우선 저는 일봉이나 재료는 우리가 다 같이 보기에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간단히 분봉으로만 해서 기술적으로만 말씀을 드리는 것을 참고해 주세요. 보셨을 때 어쨌든 재료든 일봉이든 보시고 들어갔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려볼게요. 이렇게 횡보를 해주고 수렴을 했는데 크게 상승을 해줬잖아요. 이 박스권을 뚫었잖아요. 그러면 관심 있게 보는 게 좋겠죠. 그런데 이렇게 굉장히 우량주잖아요. 이것은 되게 가벼운 종목은 아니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 좀 긴 호흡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이런 종목은. 그리고 이런 데서는 봉이 완료될 때까지 보셔야 되는데 흐름이 지금 다시 횡보를 시작하려는 모습이잖아요. 혹은 여기서 빠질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런데 여기서는 사시면 안 되는 거죠. 여기서 다 보시면 다 봉이 완성되기 전에 들어가신 거죠. 아마 호가창을 보시다가 매수세가 훅 들어오니까 따라 들어가셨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봉이 완료된 다음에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흐름이 없다 하면 오히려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셨다가 이 봉이요. 이 봉에서 들어가셨다가 윗꼬리가 자꾸 생기면 차라리 그냥 자르고 나오신 다음에 안 보시는 게 좋은 거예요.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우선 이런 종목은요, 이렇게 벽돌처럼 생긴 이런 종목은 굉장히 조심하는 게 좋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게 등락률이 굉장히 없기 때문에 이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물론 일봉상 체크를 하셨을 때 만약에 평소에는 이런 흐름이 있는데 하루만 이렇게 도지가 나온 거라면 크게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만약에 등락률이 늘 미비했다면 이런 종목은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일봉상 보셨을 때 위에 이렇게 이평선이 매물대가 많이 있다면 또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런 종목들은 언제라도 굉장히 숨이 막혀 있던 분들이 물량을 크게 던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심해서 매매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제 보면 흐름이 뭔가 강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면 더 보기가 힘든 거예요. 그날의 대장주라고 하긴 어렵잖아요, 이 종목이. 그날에 우리는 그날의 대장주를 찾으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흐름도 명확해서 올라갈 때도 확실하게 올라가고 떨어질 때도 확실하게 떨어지려고 해서 여기가 위에 고점이다라는 것을 알기가 좀 더 쉬워요. 그런데 이렇게 흐름이 약하게 움직이면 굉장히 어려운 거죠. 우선 이런 자리에서도 이제 횡보를 하나 하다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으셔서 매매를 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종목은 우선은 타겟팅 하지 않는 것이 낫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에 일봉상으로 진입을 하신다면 차라리 일봉상 종가를 기준으로 매매하시는 게 좋아요. 이미 잘 깨닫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한번 또 다른 분들도 도움을 드리고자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려봤어요. 그 다음을 말씀드리면 이 부분 굉장히 잘 참으셨죠? 여기서 막 치고 올라갈 때 두근두근 지켜보다가 이런 자리에서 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잘 지켜보셨고, 그리고 반등을 기대하고 매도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셨는데, 이렇게 횡보 구간에서 모아갈 수도 있겠지만 차라리 확실하게 뜨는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게 더 좋아요. 이런 자리를 차라리 확실하게 돌파할 때, 그리고 분명히 재료가 있어야 돼요. 재료가 내가 생각하기에 굉장히 약하다면 절대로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이런 것도 한번 참고하셔야 돼요. 증거금 100%라면 이 종목이, 그러면은 그만큼 신용 미수 물량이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만큼 매수세가 더 들어올 수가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더 뜨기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종목 타겟팅이 좀 위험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증거금 100%였다면요. 제가 보기엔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 한마디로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렇게 최고점을 차라리 확실하게 돌파할 때 그런 자리에서 들어가시는 게 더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너무너무 잘 보내주셨고 훌륭하십니다. 잘하고 계세요, 커맨스님.
홈 버튼을 누르셨을 때 가입이라는 곳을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영상을 보실 때에도 구독 중이라는 곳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서 일조클럽에 가입해 주시면 한 달에 두 번씩 저와 대화하실 수 있습니다.